네, 안녕하십니까. 자, 테슬라 주가 보겠습니다. 테슬라가 어, 그 좀 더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윗꼬리 달린 봉이 생겼는데요. 어, 자, 어제 이제 상승을 여기서 이렇게 상당히 그 강한 이런 상승이 나왔는데, 이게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자, 여기 가격 있고 한 요 정도, 그 다음에 어, 한 요 정도. 네. 이게 이제 그 프리마켓 또 애프터마켓 이 가격인데요. 한 요 정도에서 조금 머물러 있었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거기가 이제 돌파가 되면서 그 조금 약간 뭐랄까 좀 강한 상승이 좀 나왔죠. 그러니까 저항선 돌파 효과라고 할까요? 예. 저항선 돌파 효과가 나타나면서 어 이제 신고가로 가면서 와 하면서 이제 사람들이 막 몰려든 거죠. 어, 역시나 이제 사람들이 좀 몰려드니까, 예, 그거에 대한 좀 역작용이 이렇게 또 그 나타나네요. 음, 그런데 좀 하락이 약간 조금 깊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상승을 할 때는 우리가 이제 어, 올라갔다 다시 떨어지면 어쩌지? 하면서 그 걱정을 하면서 올라간다, 이런 말이 있죠. <clears throat> 뭐 더 못 가면 어쩌지? 또 내리면 어쩌지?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꾸역꾸역꾸역 이렇게 올라간다. 예. 뭐 이거 뭐 경험을 작년에 하셨죠. 작년 연말에 예, 막 계속 꾸역꾸역꾸역꾸역 막 가잖아요, 이렇게. 예. 그래서 이제 상승할 때는 이제 뭐 그런 뭐 생각을 하면서 이제 가는 겁니다. 자, 근데 이제 약간씩 어떤 이렇게 뭐랄까 조짐? 약간 좀 이렇게 쎄한 느낌? 예. 상승에 대해서 그 하락이 좀 너무 강하게 나온 거 아닌가? 예. 그 하락을 하고 나서 이제 종가 정도까지 반등이 좀 있긴 있었는데, 예, 조금 약한 것 같은데 이제 후반 이 애프터장에서 조금 더 밀어 올려줘서 음, 뭐 나쁘진 않고 뭐 좋은 것도 아니고 이 하락 강도에 비해서 좀 반등은 조금 약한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상승할 때 보면은 이 윗꼬리봉이 나오게 되면 조금 이제 긴장을 하게 되거든요. 음. 특히 지금 오일선 위에서 예, 연속 급등을 했는데요. 자, 일단은 이제 한 며칠간 조정을 했다가 그 조정을 돌파를 하는 듯한 모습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조정을 하고 나서 이제 돌파를 했는데, 이게 그 뭐랄까요, 좀 상승 후 조정을 여기서 이렇게 했다 보기가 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조금 애매합니다. 예. 보통 조정이라는 것은 약간 하락을 하면서 조정을 하잖아요. 근데 이건 상승 중에 조정을 했다가 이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음, 강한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어, 그래서 이 강한 모습이 언제까지 지속이 될까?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오일선을 깨고 십일선 쪽으로 내려오는 그런 조정이 이제 언제 지속이 될, 그러니까 나올까? 이게 이제 뭐냐면 상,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그 다음에 따라 붙기가 참 애매한 것이 이런 상황입니다. 내가 따라 붙었다가 거기서 고점을 만들고 떨어져 버리면 이 물려버리기 때문에 가면 갈수록, 어, 타이밍을 놓쳐버리게 되면은 이렇게 추격 매수하기가 참 애매해집니다. 예. 지금 뭐 그런 상황이죠. 이제 공중에 떠 있을 때. 그러니까 이제 지난 오월에도 그런데요. 네. 뭐 이렇게 돌파될 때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양봉 나올 때 매수를 하거나 이런 타이밍을 놓쳐버리게 되면은 여기서 매수 가거나 뭐 여기서 매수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떨어져서 손절을 이렇게 손실을 입게 되죠. <clears throat> 그래서 예, 그러니까 우리 모두 다 그 정확한 타이밍에 매수를 잘 하는 그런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문제가 없는데, 어, 대다수 많은 분들이, 어, 타이밍을 놓치게 돼요. 그래서 뒤늦게, 예, 뭐 여기서 사신 분도 계실 것 같고, 뭐 어제 이제 밤에도 이렇게 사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이 경우에 이제 그냥 보통 이제 주가가 이렇게 그대로 올라가게 되면은, 어, 순조롭게 이제 나중에 여기 올라갔다 떨어지게 되면 여기서 이게 수익 실현하게 되는데, 어, 이 경우에 만약에 사고 나서 조금 가는 듯 하다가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그러니까 여기서처럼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상당한 곤란을 좀 겪게 됩니다. 음.
그리고 여기서 이제 떨어졌다가 이렇게 반등을 해주면야 문제가 없는데, 이게 더 하락을 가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제 견딜, 견딜 수 있는 힘이 다 소진이 되면 아, 너무 떨어지는데 하면서 여기서 소, 손절을 할 수밖에 없게 되고, 어, 손절을 안 하게 되면 그 이후 상황은 추가로 더 떨어질지 안 떨어질지 알 수가 없는 상황에 빠지게 되죠. 예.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상승을 좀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 가면 갈수록 어려워지는 것이고, 이런 경우에 어, 뭐 경험상 보면은 어, 뭐랄까 그 다음, 그러니까 이런 상승을 놓쳤을 경우에 그 다음번 저점 기회를 잡는다거나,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돌파할 때 이제 좀 타이밍을 잘 잡아 들어간다거나 이렇게 하는 게 낫더라. <laughs> 네. 어, 뒤늦게라도 가서 사서 이게 좀 약간의 수익을 보다가 이렇게 이제 되는데, 예. 그래서 경험상 보면은 만약에 이제 그 보통 타이밍을 이렇게 첫날 이렇게 잘 잡아서 들어가시는 분들은 많지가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좀 늦었다 싶을 때 추격을 하는 것보다는, 예, 그냥 다음번 이제 조정 기회를 기다리는 게 낫다. 음. 그런데 이제, 어, 상승 시에는 막 이제 각종 유튜브나 각종 이제 언론이나 이런 데 기사들에서 굉장히 휘황찬란한 미래를 이제 가정을 하면서 막 그런 이야기를 막 이렇게 흥미를 끌거든요. 예. 근데 이건 참 뭐라고 하기가 참 애매한 상황입니다. 예. 좀 늦었다 싶어, 싶더라도 뭐 지금 사야 된다. 아니다, 지금 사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 주식이 타이밍의 예술이라는 것이 이렇게 가버리면은 그 다음은 이제 애매해진다는 거죠. 음. 그래서 뭐 이제 기술적 분석상으로 그냥 뭐 지금 사야 된다 말아야 된다 그런 것보다도 기술적 분석상으로 그냥 분석을 해보자면은, 어, 추가 상승 여력은 아직 남아있다. 뭐 이 정도로 그냥 좀 이렇게 말, 이렇게 뭐랄까 좀 마일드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근데 이제 뭐냐면 이제 상승하는 과정이 그냥 일직선으로 상승을 갈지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아니면 조금 이렇게 조정다운 뭐 이렇게 갈 때 보면은 뭐 이런 조정다운 조정을 하잖아요. 어, 근데 이제 조정다운 조정을 좀 할지, 예.
그리고 나서 갈지, 아니면 그냥 조정다운 조정도 없이 예, 오일선 위에서 그냥 계속 상승에 상승에 상승을 하면서 갈지. 예. 제가 저번에 이제 이 조정을 하고 있을 당시에 제가 팔월 달인가 이제 그, 음, 목표가에 대해서 그때 사백이십삼인가 를 말씀을 드린 기억이 나는데, 자, 그래서 일, 이제 일단은 일 차 목표가는 달성을 했고요. 그러니까 이 팔월 달 당시에 계산할 당시에 이제 그랬고, 여기서 조정이 좀 더 이제 진행이 된 다음에 상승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목표가를 좀 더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를 좀 다시 한번 계산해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어, 대충 한 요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사백칠십오, 그 다음에 한 오백, 한, 한 오백십이 정도 나오겠네요. 음. 어, 근데 이제 그 가는 과정에서 이제 조정을 이렇게 좀 하다가 또 갈지, 그냥 다이렉트로 이렇게 여기도 좀 이렇게 다이렉트로 그냥, 예, 별로 뭐 조정다운 조정 없이. 그러니까 요번에 이제 이걸 조정이라고 보면은 별로 이게 조정다운 조정도 아니죠. 예, 그냥 여기서 잠시 머물렀다가 이렇게 그냥 가버리는 거죠. 어, 그렇게 갈지 그 중간 과정은 이것도 뭐 패턴상으로 이제 예측을 해보자면은, 어, 지금 윗꼬리가 달렸기 때문에, 예, 여기에서 이제 또 오늘 저녁에 또 결판이 날 것 같거든요. 아직은 거래량이 크게 터지지 않았어요. 예. 어, 상승할 때 보면 좀 조심해야 될 게 이렇게 이제 큰 음봉이 터지면서 거래량이 쉴 때, 요럴 때 좀 조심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게 지금 아직은 나오지 않았고, 예, 어제 윗꼬리 달렸어도 뭐 거래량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고, 예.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제 보면은, 어, 이제 밀리긴 했지만 이 저점을 아직 이탈을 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저점 이 라인을. 그러면 이게 뭐냐면 상승 밀리고 지지받고 전고점 돌파. 전형적인 그 상승 추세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만약에 이제 좀 밀리긴 했지만 전저점을 이탈하진 않았고, 자, 여기서 지지받고 돌파하면은 또 갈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이제 어, 뭐 전형적, 전형적인 과정인데, 상승 후 밀렸다가 여기 돌파했고요. 또 밀렸다가 여기 돌파하고요. 이렇게. 음. 그리고 이제 저점을 이렇게 올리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또 이제 결판 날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약간 밀리긴 했지만 지지받고 돌파하면은 또 이런 효과가 나타난다는 거죠. 돌파할 때마다 사람들이 열광적으로 따라붙게 된다. 그래서 매수가 굉장히 강화가 된다. 어, 하지만 이제 대다수 이제 많은 패턴에서 보면은 자, 이렇게 열광적으로 막 올라갈 때 거의 추격 매수를 하게 되면 이렇게 좀 하락을 당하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보통 이제 수익이 날 때 보면은 어떻게 되냐면 어, 매수 후에 고난을 겪게 됩니다. 근데 그 과정을 잘 참거나 운이 좋거나, 예, 좀 이렇게 기다리다 보면 봤는데 여기서 하락 추세로 이렇게 내려가지 않고, 예, 내가 이제 추격 매수를 해갖고 물렸는데 이후에 조금 이렇게, 이렇게 되다가 다시 추가로 올라간다. 예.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수익이 난다. 왜냐면 이게 보통 이렇게 떨어졌을 때 매수가 어렵거든요. 예, 이런 돌파를 보고 어 돌파하네, 막 매수하고 싶다, 이런 욕구가 생기거든요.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뭔가 귀신에 홀린 듯이 가서 이렇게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하고 나서 거기서 계속 쭉쭉쭉쭉 이렇게 올라가서 순조롭게 내가 산 가격 이하로 안 내려오고 순조롭게 가게 되면은 아주 운이 좋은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밀리는 경우에는 뭐 당연한 겁니다. 예. 대부분 다 이렇게 밀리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좀 고생을 하다가 나중에 이제 잘 참고 운 좋고 하면은 그 좀 고생한 어떤 대가를 받는 거죠. 그 운도 따르고. 자, 그래서 에, 여기서 이제 이걸 또 추가 돌파를 하게 되면은 이제 또 올라가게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또 중요할 것 같고요. 어, 근데 이렇게 윗꼬리 달려놓고 아래 하방이 뚫린다. 그러면 또 매도가 세게 나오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급등 중에 있는 종목을 내가 올라타게 되면은 참 이게 상황이 좀 애매해지게 됩니다. 예. 그 지금이라도 사야 될까? 아, 이게 주식은 타이밍이라서 애매합니다. 예. 그런 질문을 받으면 좀 애매합니다. 어, 그러니까 작년에도 보시면 이게 지금이라도 사야 될까요? 샀는데 만약에 이 정도 수익에 만족을 못 하신다. 그러면은 이게 나중에 또 이렇게 마이너스 나버리니까 보통 이제 주가를 예상하지 말라는 말이 뭐냐면, 이 뭐 주식시장 아이큐가 뭐 일만이라고 하는데, 예. 그러니까 아이큐 일만인 상대와 내가 머리 싸움을 한다. 이길 확률이 낮죠. 예. 근데 저는 또 이런 고정관념을 버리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진짜 아이큐가 일만이니까. 예. 그러니까 이 세상에 떠도는 이야기들 있죠. 뭐 주식 책에 나오는 뭐 주식 격언도 있고, 어, 세상에 떠도는 이야기도 있고, 주식을 많이 하다 보면은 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듣게 돼요. 근데 그 말은 참고를 하시고요. 진짜 아이큐가 일만인지 한번 검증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자꾸 이렇게 뭔가 좀 믿지 못하는 그런 습관을 <laughs> 들이게 되는 거하고도 비슷한데, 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세상이 좀 이렇게 좀 오묘하고 복잡한 세상이거든요. 어, 그래서 주가를 예측하지 마라. 그러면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주가는 예측을 하는 거구나. 단지 이게 좀 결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예. 방금 전에 제가 드린 말씀 보면은 이렇게 뭐 이런 거 보면은 어떤 분이 이렇게 매수했다가 이렇게 손절을 했다. 그러면은 아, 내가 추격 매수를 해서 잘못한 거구나. 아, 주식은 타이밍이구나. 아, 그래, 어, 주식은 타이밍이라고 했지. 아, 그렇지. 아, 내가 아, 잘못했어. 내가 참지 못해갖고 추격 매수해갖고 아, 내가 뭐 잘못했구나. 그래서 아, 손절 손실이 컸어요. 근데 이분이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 어떤 분은 늘 추격 매수를 해서 이렇게 수익을 <laughs> 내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런 고정관념을 갖지 않으신 게 좋아요. 아, 주식은 추격 매수하는 거구나. <laughs> 이렇게요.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어, 그 뭐 이런 말 때문에 어떤 분들은 빠지면 사고 오르면 팔고 이런 전략을 써야겠다. 예. 근데 어, 꼭 그런다고 다 해결되지는 않아요. 예. 빠졌다가 이제 샀는데 이제 오르기도 하겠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빠져버리면 예, 또 여기서 손절하게 되고.
그래서 어, 그러니까 뭔가 세상에 어떤 있는 어떤 그런 법칙들 막 그런 것도 따르긴 따라야겠지만 또 너무 그런 거에 또 목맬 필요는 없다. 그리고 발상의 전환도 필요하고, 예. 그리고 나중에 이제 좀 느껴지게 되는 것은 이제 우리가 어릴 때부터 자라면서 이렇게 받은 교육이나 또 어떤 상식 이런 것들로 이제 뭔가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딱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의심을 해보고, <laughs> 예, 반대로 해보고, 어, 그런 것도 좀 가끔 필요합니다. 음. 어, 자, 여하튼 어, 아직은 지금 이제 상승 이제 그 추세가 이어지고 있고요. 예, 어제는 예, 횡보를 그래도 여기서 좀 했었는데 이 상방이 뚫리면서 장, 그러니까 연중 신고가죠. 연중 신고가를 이렇게 갱신을 할 수 있었던 날이었고, 예, 어, 상승 추세라는 것은 이제 고점을 이렇게 올리는 거거든요. 저점도 올리면서. 그러니까 고점이 하나 더 갱신이 됐다. 예, 그러면은 이제 상승 추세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돌파되면 또 가는 것이고요. 음. 자, 그래서 어제 그 저항을 뚫었던 의미 있는 날이었는데 이 상승에 대한 반응이 조금 격하게 나왔다. 그래서 약간 좀 쎄한 느낌이 좀 들었다. 음. 어, 그리고 이제 이 분봉 차트에서 보면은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뭐냐면 과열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이 밑에 이제 백이십 선 이렇게 가죠. 이 백이십 선, 백이십 선이 이제 올라가서 그 아래로 내려오기도 하고 여기서 가만히 있는데 주가가 내려와서 이렇게 되기도 하고 하는데 이 패턴 확률로 보면은 이 백이십 선을 이렇게 터치하거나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백이십 선을 이렇게 넘나들면서 주가가 백이십 선 위로 갔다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예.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상방 쪽으로 확장이 돼 버렸죠. 예. 하지만 이게 이제 이런 횡보 추세의 중심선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이고요. 또 이렇게 상승으로 가게 되면은 이 상승의 이렇게 중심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주가가 이제 강세로 간다면은 뭐 계속 강세로만 갈 수도 있긴 있어요. 근데 이제 확률적으로 봤을 때, 예, 어, 이렇게 이제 가더라도, 예, 이 백이십 선을 중심으로 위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아래로 갔다가 또 이렇게 올라갔다가 막 이렇게 하면서 간다는 것이죠. 확률적으로 봤을 때 이 백이십 선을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뚫, 이렇게 터치하거나 이런 현상이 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음. 근데 이 백이십 선과 간격을 이렇게 두면서 한 번도 이 아래로 내려오지 않으면서 그냥 오직 온리 상승으로만 이렇게, 어, 그렇게 가는 경우는 그 소수 패턴이다. 예. 많지 않다. 음. 어, 그래서 이렇게 좀 가더라도 결국엔 깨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은, 어, 작년 거까지는 안 나오네요. <laughs> 네. 자, 아, 데이터가 작년 거까지는 안 나오네요. 네. 자, 음, 그러면 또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